충청도 어느 깊은 산골, 아침 안개가 산허리를 감싸 안는 평화로운 마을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낡은 몸뼘 바지에 구멍난 밀짚 모자를 쓰고 매일같이 텃밭을 일구는 박정숙 할머니가 살고 계시죠. 겉보기엔 허리가 살짝 굽은 평범한 시골 노인 같지만 사실 그녀는 국내 최대 유통기업인 JS그룹을 일궈낸 전설적인 창업주이자 명예회장입니다. 화려한 회장실을 뒤로하고 이곳으로 내려온 건 흙냄새를 맡으며 남은 생을 조용히 보내고 싶었기 때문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고요하던 마을 입구에 요란한 트로트 음악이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커다란 천막이 세워지고 효도 잔치라는 현수막이 걸리자 심심하던 동네 어르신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지요. 공짜 계란에 설탕까지 준다니 이게 웬 떡이냐며 순이 엄마도 정숙 할머니의 손등 바람을 치며 서둘렀습니다. 정숙 할머니는 못 이기는 척 따라 나섰지만 입구에서 노인들에게 90도로 절을 하는 청년들의 눈빛이 어딘가 번들거리는 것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수십 년간 수만 명의 직원을 부리며 사람을 봐온 그녀의 직감이 불길한 신호를 보낸 것이죠. 천막 안에는 화려한 조명이 켜져 있고 무대 위에서는 말끔하게 정장을 차려입은 최 팀장이 마이크를 잡고 재롱을 떨고 있었습니다. 어머님들, 제가 오늘 하루는 여러분의 친아들이 되어드릴게요. 라며 너스레를 떠는 모습에 노인들은 배꼽을 잡고 웃었습니다. 하지만 정숙 할머니는 구석진 자리에 앉아 무대 뒤에 쌓인 상자들을 유심히 살폈습니다. 상자 옆면에 적힌 제조사와 성분 표시를 보는 순간 그녀의 미간이 가늘게 떨렸습니다. 그것은 유통업계에서 이미 불량으로 판명되어 퇴출당했던 저급 약초 찌꺼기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최 팀장은 분위기가 무르익자 본색을 드러내며 검은색 액체가 든 병을 머리 위로 들어 올렸습니다. 이게 바로 천종산삼의 정기를 그대로 담은 만병통치약입니다. 원래 500만 원인데 오늘만 특별히 제 진짜 부모님 같은 여러분께만 150만 원에 드릴게요. 사기꾼의 입담에 홀린 노인들이 너도나도 지갑을 만지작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정숙 할머니는 차분하게 옆자리에 순이 엄마를 붙잡으며 나지막이 속삭였습니다. 순이 엄마, 저거 사지 마요. 저거 다 설탕물이야. 그 순간 무대 위에서 기민하게 상황을 살피던 최 팀장이 정숙 할머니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영업을 방해하는 노인네를 발견한 그의 눈등에 서늘한 살기가 스쳤지요. 그는 무대에서 내려와 정숙 할머니 앞으로 성큼성큼 다가왔습니다. 비싼 구두 소리가 흙바닥을 거칠게 짓밟으며 위협적으로 다가오자 주변 노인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최 팀장은 박 할머니의 낡은 옷차림을 훑어보더니 비릿한 웃음을 지으며 침을 뱉듯 말했습니다. 할머니, 돈 없으면 저기 가서 공짜 휴지나 받고 집에 가시지. 왜 남의 귀한 장사를 망치고 그러실까? 치매라도 오신 거예요? 정숙 할머니는 당황하지 않고 최 팀장의 눈을 똑바로 응시했습니다. 총각, 이거 성분이 허위네. 유통기한도 조작됐고 이 바닥에서 이런 짓 하면 천벌받아. 그녀의 차분하고 논리적인 말투에 최 팀장은 순간 멈칫했지만 곧 노인들 앞에서 큰 소리를 치며 할머니를 몰아세웠습니다. 이 할망구가 노망이 났나 보네. 여러분, 이런 사람 말 듣지 마세요. 돈 없어서 질투하는 겁니다. 사기꾼의 선동에 순박한 노인들은 정숙 할머니를 오히려 이상한 눈초리로 쳐다보기 시작했죠. 정숙 할머니는 더 이상 이곳에서 말로 해결될 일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흙 묻은 손을 툭툭 털며 조용히 천막 밖으로 걸어나갔습니다. 등 뒤로 최 팀장의 비웃음 섞인 욕설이 들려왔지만 할머니의 걸음걸이는 흔들림 없이 단호했습니다. 마을 어귀 낡은 트럭 뒤에 가려져 있던 검은색 세단 한 대가 할머니를 발견하고는 조용히 시동을 걸었습니다. 이제 평화로운 시골 할머니의 가면을 잠시 벗어두고 호랑이 같은 회장의 모습으로 돌아갈 시간이 된 것이었습니다. 정숙 할머니는 차 안에서 대기하던 김 비서에게 짧고 굵게 지시했습니다. 김 비서, 저 천막 안에서 파는 물건들 성분 분석표 당장 뽑아오고 법무팀 소집해. 내 땅에서 감히 이런 장난질을 치는 놈들은 뿌리를 뽑아야지. 차창 밖으로 보이는 천막 안에서는 여전히 사기꾼들의 웃음소리가 터져 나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자신들이 건드린 그 가난한 노인네가 사실은 자신들의 목숨줄을 쥐고 있는 거대한 포식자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운명의 시계추가 사기꾼들의 파멸을 향해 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정숙 할머니가 나간 뒤 천막 안은 최 팀장의 독무대가 되었습니다. 그는 마치 방해물을 제거한 승리자처럼 기고만장해져서 목소리를 더욱 높였지요. 방금 그 할망구 보셨죠? 저렇게 마음이 꼬여 있으면 복이 안 와요. 여러분은 복 받으시라고 제가 특별히 더 챙겨드릴게. 그의 화려한 손동작에 노인들은 자석에 이끌리듯 무대 앞으로 바짝 다가앉았습니다. 사기꾼들의 전형적인 수법인 감정 호소와 불안감 조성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최 팀장은 미리 섭외해둔 바람잡이를 무대 위로 불러 올렸습니다. 이분은 지난달에 우리 약 드시고 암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온 분입니다. 바람잡이 노인이 눈물까지 흘리며 연기를 하자 순박한 시골분들은 너도나도 감탄사를 터뜨렸습니다. 현장은 순식간에 종교 집회장처럼 열광적인 분위기로 변해갔죠. 사기꾼들은 노인들의 판단력을 흐리기 위해 요란한 음악을 틀고 박수를 유도하며 정신을 쏙 빼놓았습니다. 그 사이 부하들은 노인들 옆에 밀착해 앉아 귓속말로 계약을 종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타깃이 된 건 정숙 할머니의 절친한 친구인 순이 엄마였습니다. 순이 엄마는 손자가 대학에 갈 때 등록금에 보태주려던 쌈짓돈을 수건에 꽁꽁 싸매고 있었지요. 사기꾼들은 귀신같이 그 돈 냄새를 맡고는 그녀를 집중 공략했습니다. 어머님, 손자 대학 가면 뭐해요? 할머니가 아파서 누워있으면 그게 더 불효예요. 이 약 드시고 건강하게 손자 졸업식 가셔야죠. 그 비열한 말장난에 순이 엄마의 눈동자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시각 천막 밖 검은 세단 안에서 정숙 할머니는 태블릿 PC를 통해 상황을 실시간으로 보고받고 있었습니다. 김 비서가 가져온 자료에는 최 팀장의 화려한 범죄 이력이 낱낱이 기록되어 있었지요. 그는 과거 정숙 할머니의 회사 대리점에서 공금을 횡령해 도망쳤던 전력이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세상이 참 좁구나. 내 돈을 훔쳐 달아났던 놈이 이제는 내 이웃들의 피 같은 돈까지 노리다니. 할머니의 목소리는 낮고 서늘하게 가라앉았습니다. 정숙 할머니는 법무팀으로부터 제품 성분 분석 결과를 전달받았습니다. 예상대로 산삼 추출물은 0.1%도 들어있지 않았고 오히려 간에 치명적인 독성을 일으킬 수 있는 유해 물질이 검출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상거래 사기를 넘어 노인들의 생명을 담보로 한 중범죄였습니다. 할머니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분노로 인해 손끝이 가늘게 떨렸지만 그녀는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냉철하게 다음 단계를 구상했습니다. 다시 천막 안으로 시선을 돌려보니 상황은 더욱 악화되어 있었습니다. 최 팀장은 이제 노인들에게 인감도장과 신분증을 요구하며 고액 할부 계약서에 서명을 강요하고 있었습니다. 글을 잘 모르는 노인들에게는 대충 설명하며 지장을 찍게 했고, 망설이는 분들에게는 지금 안 사면 사은품으로 준 계란값 다 내놔야 한다며 협박을 일삼았지요. 순이 엄마도 결국 떨리는 손으로 계약서에 지장을 찍으려던 찰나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다시 낡은 옷차림으로 갈아입은 정숙 할머니가 천막 입구를 거칠게 젖히고 들어왔습니다. 아까와는 확연히 다른 좌중을 압도하는 묵직한 발소리가 천막 안에 울려 퍼졌지요. 노인들이 놀라 고개를 돌렸고 최 팀장은 얼굴을 찌푸리며 다시 무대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아니, 이 할망구가 진짜 매를 벌려고 작정했나? 나가라고 했지. 최 팀장이 정숙 할머니의 어깨를 밀치려 손을 뻗는 순간이었습니다. 정숙 할머니는 최 팀장의 손을 가볍게 쳐내며 단호한 어조로 말했습니다. 이 계약서 다 무효야. 그리고 너 최석구, 7년 전 JS 유통대전 대리점에서 3억 들고 튄 놈이 감히 여기 어디라고 얼굴을 들이밀어. 자신의 실명과 과거 범죄 사실이 튀어나오자 최 팀장의 얼굴이 순식간에 흑빛으로 변했습니다. 천막 안은 차가운 정적이 흐르는 가운데 정숙 할머니의 매서운 눈빛이 사기꾼들의 심장을 꿰뚫고 있었습니다. 정숙 할머니의 입에서 자신의 본명과 치부인 과거 행적이 튀어나오자 최 팀장은 잠시 얼어붙은 듯 제자리에 멈춰섰습니다. 천막 안의 소음은 순식간에 잦아들었고 노인들은 영문을 몰라 눈을 뻔히 뜨고 두 사람을 번갈아 쳐다보았지요. 하지만 최 팀장은 이내 비릿한 웃음을 지으며 뻔뻔하게 고개를 쳐들었습니다. 할머니, 지금 무슨 소설을 쓰시는 거야? 최석구가 누구야? 난 효도 건강 최진수 팀장이라고. 그는 오히려 정숙 할머니를 미친 사람 취급하며 분위기를 반전시키려 애를 썼습니다.
그는 주변에 서 있던 덩치 큰 부하들에게 눈짓을 보냈고 검은 옷을 입은 사내들이 할머니를 위협적으로 에워쌌습니다. 이 할망구가 남의 영업장에 와서 행패를 부리네. 어르신들, 치매 노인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장사 망치기 전에 당장 끌어내. 최 팀장의 고함에 부하들이 정숙 할머니의 팔을 거칠게 잡아챘습니다. 옆에 있던 순이 엄마가 깜짝 놀라 아이고, 왜 이랴? 놓아줘. 라며 말렸지만 사기꾼들은 막무가내였습니다. 정숙 할머니는 팔을 붙잡힌 채로도 흔들림 없이 최 팀장을 쏘아보았습니다. 네 놈이 이름을 바꾸고 신분 세탁을 해도 그 비겁한 눈빛은 못 숨기지. 7년 전 내가 버리고 간 내 부모님은 지금 어떻게 사는지 알기나 하니? 그 말은 최 팀장의 역린을 건드린 격이 되었습니다. 그는 이성을 잃고 정숙 할머니의 낡은 밀짚 모자를 쳐서 바닥으로 떨어뜨렸습니다. 입 닥쳐. 이 노인네가 오늘 제삿날이고 싶나 본데 곱게 보내줄 때 꺼져. 최 팀장은 직접 할머니의 가슴팍을 밀치며 험악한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할머니의 소매단이 찢어지고 바닥에 무릎을 찢는 상황이 발생했지요. 노인들은 겁에 질려 구석으로 몰렸고 천막 안은 순식간에 공포 분위기로 변했습니다. 사기꾼들은 이제 노인들에게서 돈을 뜯어내는 것을 넘어 목격자인 정숙 할머니를 입막음하기 위해 뒤편 창고로 끌고 가려 했습니다. 사람 죽이네. 경찰 불러야 하는 거 아니여. 누군가 비명을 질렀지만 사기단 부하들이 출입구를 봉쇄해버렸습니다. 정숙 할머니는 창고로 끌려가는 와중에도 김 비서와 연결된 스마트워치의 버튼을 조용히 눌렀습니다. 그녀는 최 팀장의 귀에 대고 나지막하지만 뚜렷하게 경고했습니다. 석구야, 내가 마지막 기회를 줬다. 넌 오늘 내가 저지른 죄보다 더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최 팀장은 코웃음을 치며 할머니를 창고 바닥으로 내팽개쳤습니다. 회장님이라도 되는 줄 아나 본데 여긴 내 구역이야. 여기서 죽어나가도 아무도 몰라. 그는 창고 문을 걸어 잠그고는 다시 천막 중앙으로 나가 노인들을 다그치기 시작했습니다.
자, 방해꾼은 치웠으니 계속합시다. 여기 지장 찍으세요. 안 찍으면 저 할멈처럼 되는 거야, 알겠어? 공포에 질린 노인들은 떨리는 손으로 계약서에 손가락을 가져다 댔습니다. 순이 엄마는 눈물을 훔치며 정숙 할머니가 걱정되어 어쩔 줄 몰라 했지요. 사기꾼들의 광기가 최고조에 달하며 마을 사람들의 피 같은 돈이 갈취당하기 직전의 급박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천막 밖에서는 이미 거대한 폭풍이 몰려오고 있었습니다. 정숙 할머니의 신호를 받은 김 비서가 본사 보안팀과 함께 마을 입구에 도착한 것이죠. 또한 할머니가 미리 손을 써둔 지역 경찰서의 기동대 차량들이 사이렌을 끄고 은밀하게 천막 주위를 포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기꾼들은 자신들의 목을 조여오는 거대한 그물을 전혀 눈치채지 못한 채 마지막 한 푼까지 긁어모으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창고 안의 어둠 속에서 정숙 할머니는 무릎에 묻은 흙을 털어내며 천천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찢어진 소매 사이로 드러난 그녀의 팔목에는 오랜 세월 풍파를 견뎌온 단단한 기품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박정숙 할머니가 아닌 업계를 호령하던 박 명예회장의 모습으로 마지막 결전을 준비했습니다. 잠시 후 천막을 뒤흔들 거대한 반전의 서막이 서서히 오르고 있었습니다. 창고 문 밖에서는 최 팀장의 표독스러운 고함과 겁에 질린 노인들의 신음이 뒤섞여 들려왔습니다. 빨리 지장 안 찍어? 내 인내심 테스트하지 말라고. 최 팀장이 순이 엄마의 손목을 강제로 잡아 계약서로 끌어당기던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천막의 사방이 찢어질 듯한 굉음과 함께 수십 명의 검은 양복을 입은 사내들이 안으로 들이닥쳤습니다. 동시에 마을 어귀를 가득 메운 경찰차의 사이렌 소리가 고요한 산골 마을을 뒤흔들며 사기꾼들의 기세를 단번에 꺾어 놓았습니다. 당황한 최 팀장이 뭐야? 당신들 누구야? 라며 소리쳤지만 검은 양복의 사내들은 대답 대신 일사불란하게 사기단 부하들을 제압해 바닥에 엎드리게 했습니다. 그들의 절도 있는 동작과 압도적인 체구 앞에 사기꾼들은 저항 한번 못하고 속수무책으로 무너졌지요. 그 무리의 중심을 가르고 김 비서가 창고로 달려가 문을 부수듯 열었습니다. 먼지 속에서 정숙 할머니가 천천히 걸어 나오자 김 비서는 그 자리에서 90도로 허리를 숙이며 우렁찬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명예회장님, 늦어서 죄송합니다. 지시하신 대로 일당 전원 포위 완료했습니다.
그 한마디에 천막 안은 얼음물을 끼얹은 듯 찬물이 끼얹어졌습니다. 최 팀장은 명예회장이라는 단어에 귀를 의심하며 멍하니 정숙 할머니를 바라보았습니다. 할머니는 찢어진 옷을 여미지도 않은 채 비서가 건네는 고급 코트를 어깨에 걸치며 최 팀장 앞으로 성큼성큼 다가갔습니다. 그 걸음걸이 하나하나에 수조 원대 기업을 이끌던 제왕의 위엄이 서려 있었지요. 할머니의 눈빛은 아까의 인자함은 온데간데없고 먹이를 노리는 사자처럼 매섭게 빛났습니다. 정숙 할머니는 최 팀장의 발밑에 놓인 조잡한 계약서 뭉치를 구둣발로 짓밟으며 낮게 의졸였습니다. 최석구, 7년 전이나 지금이나 넌 변한 게 없구나. 약자들의 눈물을 짜내서 내 배를 채우는 그 버릇 말이다. 최 팀장은 이제야 눈앞의 노인이 자신이 그토록 두려워했던 JS그룹의 박정숙 회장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의 얼굴은 순식간에 핏기가 가시고 다리가 후들거리기 시작했죠. 회장님? 박정숙 회장님이 왜 이런 시골 구석에? 할머니는 비릿하게 웃으며 최 팀장의 멱살을 잡고 있던 부하의 손을 치웠습니다. 내가 감히 내 이웃들에게 독이 든 설탕물을 팔고 내 친구의 손을 강제로 끌어? 내가 이 바닥에서 40년을 굴렀다. 네 놈 같은 피라미가 칠 장난판이 아니란 말이다. 정숙 할머니의 서슬 퍼런 꾸짖음에 최 팀장은 그만 바닥에 넙죽 엎드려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회장님, 죽을 죄를 졌습니다. 제가 미쳤었나 봅니다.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주변의 노인들은 이 믿기지 않는 광경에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매일같이 밭에서 흙을 만지던 정숙 할머니가 수십 명의 경호원을 거느린 대기업 회장이었다니 꿈인지 생시인지 분간이 안 갈 정도였지요. 순이 엄마는 눈물을 닦으며 아이고, 정숙이가 진짜 큰 사람이었구먼이라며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정숙 할머니는 엎드려 비는 최 팀장을 차갑게 내려다보며 비서가 내미는 태블릿 PC를 최 팀장의 눈앞에 들이밀었습니다. 내가 오늘 판 물건의 성분 분석표다. 중금속 수치가 기준치의 10배가 넘어. 이건 사기가 아니라 살인 미수야. 그리고 7년 전 내가 횡령한 돈의 이자까지 합치면 평생 감방에서 썩어도 모자랄 거다. 할머니의 선언과 동시에 경찰 기동대원들이 수갑을 차갑게 철컥거리며 다가왔습니다.
최 팀장은 절망적인 표정으로 바닥을 긁으며 울부짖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파멸의 길에 들어선 뒤였습니다. 천막 밖으로 끌려나가는 최 팀장 일당의 뒷모습을 보며 정숙 할머니는 비로소 긴 한숨을 내뱉었습니다. 그녀의 어깨에 걸친 명품 코트보다 찢어진 몸뼘 바지 아래 묻은 흙이 더 빛나 보이던 순간이었지요. 할머니는 경호원들에게 마을 노인들을 부축해 집까지 안전하게 모시라고 지시했습니다. 정의의 심판은 가혹했지만 피해를 볼 뻔한 이웃들을 향한 그녀의 시선은 다시 예전의 따뜻한 박 할머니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사기단 일당이 줄줄이 포승줄에 묶여 경찰차에 올라타자 요란했던 천막 안은 언제 그랬냐는 듯 고요해졌습니다. 정숙 할머니는 가장 먼저 바닥에 흩어진 계약서들을 수거해 김 비서에게 건넸습니다. 이거 단 한 장도 남기지 말고 법무팀 시켜서 무효 처리해. 어르신들 마음 졸이는 일 없게 확실히 마무리 짓고. 할머니의 단호한 지시에 비서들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현장을 정리했습니다. 사기꾼들에게 빼앗겼던 노인들의 쌈짓돈과 금붙이들도 경찰의 확인 절차를 거쳐 주인들의 품으로 다시 돌아갔지요. 겁에 질려 있던 마을 노인들은 상황이 정리되자 그제야 참았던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지만 평소 형님 아우하며 지내던 정숙 할머니가 대기업의 회장님이라는 사실이 밝혀지자 주민들은 선뜻 다가오지 못하고 머뭇거렸습니다. 특히 할머니를 치매 노인이라 비웃던 사기꾼들에게 동조했던 몇몇 분들은 미안함과 부끄러움에 고개를 숙였죠. 순이 엄마 역시 손에 꼭 쥔 돈뭉치를 바라보며 정숙아, 아니 회장님, 내가 미안해서 어쩌나라며 말끝을 흐렸습니다. 정숙 할머니는 그런 주민들의 마음을 읽은 듯 어깨에 걸치고 있던 고급 코트를 벗어 김 비서에게 던져주었습니다. 다시 낡고 찢어진 소매의 셔츠 차림이 된 그녀는 평소처럼 인자한 웃음을 지으며 순이 엄마의 거친 손을 맞잡았습니다. 순이 엄마, 회장님은 무슨 회장님이야. 나 그냥 옥수수 농사짓는 정숙이요. 이 옷 찢어진 거 보이지? 나 오늘 일당 못해서 배고프니까 가서 수제비나 한 그릇 얻어먹읍시다. 그 따뜻한 한마디에 얼어붙었던 주민들의 마음이 봄눈 녹듯 스르르 녹아내렸습니다.
며칠 뒤 마을 회관 앞에는 예전의 사기꾼 천막 대신 정숙 할머니가 보낸 최신식 이동식 검진 차량이 도착했습니다. JS그룹 소속 최고의 의료진들이 마을 어르신들의 건강을 무료로 살피고 사기단이 팔았던 가짜 약에 노출된 분들을 치료해드렸지요. 또한 할머니는 마을 입구에 노인 범죄 예방 상담소를 설치하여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조치했습니다. 그녀는 부를 과시하는 대신 자신이 가진 힘을 이웃의 상처를 치유하는 데 오롯이 쏟아부었습니다. 최 팀장 일당은 법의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단순 사기를 넘어 유해 물질 유통과 감금, 폭행 혐의까지 더해져 그들은 평생 감옥에서 죗값을 치러야 할 처지가 되었죠. 특히 정숙 할머니가 제출한 결정적인 성분 분석표와 체증 영상은 그들의 변명을 원천 봉쇄했습니다. 악인들은 사라졌고 마을에는 다시 평화로운 새소리와 시냇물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지는 저녁, 정숙 할머니는 다시 밀짚 모자를 쓰고 텃밭에 앉았습니다. 김 비서가 본사의 긴급한 서류를 들고 밤머리까지 찾아왔지만 할머니는 흙 묻은 손을 들어 보이며 웃었습니다. 김 비서, 저 노을 좀 봐요. 저게 세상에서 제일 비싼 그림 아니겠나? 서울 집무실 천장보다 여기가 훨씬 높고 좋구먼. 그녀에게 중요한 것은 화려한 직함이나 금전적 가치가 아니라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고 땀 흘려 일하는 평범한 일상이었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이제 정숙 할머니를 대기업 회장이 아닌 우리 동네를 지켜준 든든한 큰 어른으로 존경합니다. 겉모습은 초라할지 몰라도 그 안에는 산보다 깊은 연륜과 바다보다 넓은 포용력이 담겨 있음을 모두가 알게 된 것이죠. 정숙 할머니는 호미질을 멈추고 멀리서 손을 흔드는 동네 사람들에게 밝게 웃으며 화답했습니다. 그녀의 소박한 뒷모습 위로 황금빛 석양이 내려앉으며 진정한 부의 의미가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하게 하는 저녁이었습니다. 인생의 가을에 만난 진짜 힘은 남을 누르는 권력이 아니라 사랑하는 이들을 품어주는 온기에서 나옵니다. 여러분도 오늘 겉모습 뒤에 가려진 누군가의 진심을 들여다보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평화로운 시골 마을의 풍경을 비추며 통쾌하고도 가슴 따뜻했던 사이다 사연은 여기서 막을 내립니다.